스킨스쿠버의 장점과 단점에 대해 알아볼게요. 장점, 단점 각 여섯 개씩 똑같이요. 장점 일. 물속의 평온한 환경은 명상과 유사한 효과를 주어 마음의 안정을 돕습니다. 장점 이. 새로운 기술을 익히고 도전을 극복하면서 자신감이 높아집니다. 장점 삼. 꾸준한 다이빙은 심폐지구력 향상과 근육 발달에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장점 사. 자연과의 교감과 물속에서의 여유로운 움직임이 스트레스 해소에 효과적입니다. 장점 오. 새로운 환경을 탐험하면서 개인의 호기심과 모험심을 자극합니다. 장점 육. 수중 환경에서의 문제 해결 능력과 집중력이 향상됩니다. 단점 일. 장비 구입, 유지보수, 강습 비용이 높아 경제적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단점 이. 장비 오작동, 수압 변화, 해양 생물과의 접촉 등으로 인한 사고 위험이 존재합니다. 단점 삼. 심폐기능, 귀 질환 등 특정 건강 상태에 따라 제한이 있을 수 있습니다. 단점 사. 날씨, 수온, 시야 등 자연환경의 영향을 받아 계획이 변경될 수 있습니다. 단점 오. 준비와 복귀 시간이 길어 시간 관리가 필요합니다. 단점 육. 초보자에게는 깊은 물에 대한 두려움이나 폐쇄 공포증이 심리적 부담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근데 재밌겠다. 감사합니다.